Daily Global News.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내 반도체 공장에 대해 미국산 반도체 제조 장비의 반출을 허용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블룸버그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미국 상무부가 최근 한국 정부의 중국 내 한국 반도체 공장에 대해 매년 장비 수출 물량을 승인하는 방식으로 반출을 허용할 수 있다는 제안을 전달했다고 보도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은 미국 상무부 산업안보국에 검증된 최종 사용자 명단에 포함돼 있어 별도의 허가 절차 없이 미국산 장비를 안정적으로 반입할 수 있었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이들 공장을 브이이유 명단에서 제외하면서 향후 장비 반입에 제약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다. 이에 따라 미국 정부는 브이이유 제도 대신 매년 별도의 승인을 받는 방식으로 장비 반출을 허용하는 새로운 제도를 도입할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 제도가 시행될 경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중국 내 공장 운영을 지속할 수 있지만 매년 승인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행정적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특히 반도체 장비의 특성상 향후 열두 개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고장을 예측하고 필요한 부품을 사전에 확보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 또한 미국 정부는 장비 반출을 허용하더라도 중국 내 공장의 신규 확장이나 기술 업그레이드에 활용될 수 있는 장비 수출은 금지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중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력 향상을 견제하려는 전략적 의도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된다. 반도체 업계에서는 미국의 이번 조치가 중국 수출길이 막힌 미국 장비 업체들의 불만을 의식한 대응으로 보이며, 연간 허가 방식이 도입될 경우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숨통이 트일 수 있다는 기대도 있지만 규제가 근본적으로 완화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신중한 분위기다. 한편 삼성전자와 한국산업통상자원부는 블룸버그 통신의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즉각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